윤석열 대통령 탄핵심판 선고를 두고 헌재의 고민이 깊습니다.
존경하는 재판관 그리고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작년 십이월 삼일 비상계엄을 선포하고 팔십사 일이 지났습니다.
그 이유는 대통령 권한인 계엄을 위헌으로 판단했을 경우에 있을 파장 때문입니다. 정치비꼬기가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헌재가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심판 선고를 못하고 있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제 삶에서 가장 힘든 날들이 감사와 성찰의 시간이기도 했습니다.
정치비꼬기는 그 중에서도 계엄에 대한 부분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헌법재판소는 말 그대로 대한민국에서 시행 중인 법률이 헌법에 위배되지는 않는지 위헌 여부를 따지는 곳입니다.
자신을 돌아보면서 국민들께 과분한 사랑을 생각이
이번 윤석열 대통령 탄핵 심판에서는 대통령 권한인 계엄을 위헌으로 판단할 것이냐가 핵심 쟁점입니다.
감사한 마음이 들면서 국민께서 일하라고 맡겨주신 시간에 일을 하지 못하고
저는 이 부분을 재판관들이 고민하기 때문에 탄핵심판 선고를 못하고 있다고 판단합니다. 헌법 제칠십칠 조에는 계엄을 대통령의 권한으로 명시하고 있습니다. 탄핵이 국회의 권한이듯 계엄도 엄연한 대통령의 권한이라는 점을 헌법에 분명하게 못 박고 있는 것이죠.
존경하는 재판관 그리고 사랑
그런데 이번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 심판은 이재명과 민주당이 장악한 국회가 계엄을 내란으로 몰면서 시작됐습니다. 대통령의 권한을 계엄으로 선동한 것이죠. 그 증거는 이재명과 민주당이 탄핵소추안에서 넣었던 내란죄를 탄핵 심판이 시작되자마자 철회한 데에 있습니다. 내란죄라는 탄핵소추 사유가 없어진 이상 헌법재판관들은 이 점을 세심히 살필 것으로 판단됩니다. 탄핵소추 사유에 있었던 내란죄를 이재명과 민주당이 제외했으니 탄핵소추 사유가 타당한지를 판단해야 하는 상황인 것이죠. 재판관들의 일 차 고민은 설명드린 대로 내란죄를 제외한 탄핵소추안의 위헌 여부를 판단하는 데 있다고 봅니다. 다음의 문제는 계엄에 대한 위헌 여부 판단이 고민일 것입니다. 왜냐하면 계엄은 헌법 제칠십칠 조에 명시한 대로 대통령의 권한이기 때문입니다.
존경하는 재판관 그리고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작년 십이월 삼일 비상계엄을 선포하고 팔십사 일이 지났습니다.
대통령의 권한인 계엄을 위헌으로 판단할 것이냐를 놓고 재판관들은 깊이 고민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헌법에 명시된 대통령의 권한인 계엄을 위헌으로 판단했다고 가정했을 경우 현행 대한민국 헌법 전체에 영향을 받을 수 있습니다.
제 삶에서 가장 힘든 날들이 감사와 성찰의 시간이고
헌재가 이재명과 민주당의 뜻대로 대통령의 권한인 계엄을 불법이나 위헌으로 결정한다면 지금의 헌법은 무용지물이 될 수 있습니다.
저 자신을 돌아보면서 그동안 국민들께 과분한 사랑을 받아왔다는 생각이
헌법에 명시된 국회의 탄핵 권한뿐만 아니라 행정부와 사법부, 그리고 선관위와 헌재 등 독립적 헌법기관의 구성과 권한마저도 모두 위헌이 되기 때문입니다.
감사한 마음이 들면서 그래서 일하라고 맡겨주신 시간에 제 일을 하지 못하고 있는 현실이
헌법은 대한민국을 구성하고 운영하는 기준인데 대통령의 권한을 위헌이나 불법으로 판단했을 경우 대한민국 헌법 전체를 부정하는 셈이 되고 맙니다.
가슴 아픕니다. 한편으로 많은 국민들께서 여전히 믿어주고 계신 무거운 책임감도 있습니다.
재판관들의 고민은 바로 여기에 있을 것입니다. 대통령 권한인 계엄을 위헌이나 불법으로 본다면 현행 헌법을 헌재가 무시하는 꼴이 됩니다.
국민 여러분께 죄송하고 감사하다는 먼저 드립니다.
대한민국 정부 자체를 부정하는 사례가 될 것이고 걷잡을 수 없는 파장에 직면하게 될 가능성도 높습니다.
제가 비상계엄을 선포하고 두 시간 후 해제했을 때 많은 분들께서
결국 헌재는 대통령의 계엄을 인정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계엄이 헌법에 대통령 권한으로 명시돼 있는 데다 이재명과 민주당의 내란죄 철회도 탄핵심판 선고에 영향을 미칠 것이 분명합니다.
지금도 어리둥절 하시는 있습니다.
헌재 임의대로 내란죄를 적용하는 것도 어렵습니다.
계엄이라는 단어에서는 과거 부정적 기억도
아직 재판 결과가 나오지 않은 상황에서 내란죄를 적용한다면 헌재 스스로 무덤을 파는 격이 되기 때문입니다.
거대 야당, 내란 공작 세력 이런
언론이나 정치권에서는 헌재가 결정을 못하는 이유를 오 대 삼이나 사 대 사, 팔 대 영 등 숫자로만 보고 있습니다. 정작 중요한 것은 대통령 권한인 계엄을 위헌으로 볼 것인지 여부가 핵심인데 말이죠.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 심판은 이런 점에서 봤을 때 각하나 기각이 나올 것이라 믿습니다. 아니, 반드시 그렇게 될 것입니다.